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양들의 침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잠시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의 제목을 삼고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제 벌써 오래된 어, 한국 가요인데요. 어, 한국 가요 중에 솔개라고 하는 가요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새에 관련된 노래를 주로 불렀던 이태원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었어요. 그 이태원이라고 하는 가수가 솔개, 뭐 그 다음에는 고니, 뭐 이런 노래를 불렀었는데, 어, 그 솔개라고 하는 음, 노래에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나. 나르는 솔개처럼 권태 속에 내뱉어진 소음으로 주위는 가득 차고. 한 번도 안 들어본 것 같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시는데 <laughs> 한 번도 안 들어보셨어요, 이 노래를? 아, 예. <laughs> 좋은 노래입니다. 굉장히 건전한, <laughs> 건전한 노래입니다. 우리는 말 안 하고 살 수가 없나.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닌 게 아니라 우리는 어, 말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내뱉은 말, 그리고 남들이 내뱉은 말들이 서로 엉키고 설킨, 그래서 말로 가득 찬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어, 우리에게 격려를 주고 위로를 주는 그런 생수와 같은 말들도 있지만 또 어떨 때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아픔을 주기도 하는 그런 화살과 같은 말들도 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오늘 휴일이었지만 오늘 하루 동안 어떤 말들을 하고 사신 것 같습니까? 또 어떤 말들을 들으면서 사셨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이제 여호와, 여호수아의 그 진군 명령이 이제 떨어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에 이제 여리고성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계속 해오다가 드디어 이제 여리고성 정복 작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여리고성 주변을 도는 이제 여리고성 정복 작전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야기 속에서 아주 특이한 점 하나가 발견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침묵이라고 하는 한 단어에 우리의 주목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 전체 속에서 침묵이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침묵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오늘 말씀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이것이 어떻게 우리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겠는가 같이 말씀을 계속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팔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이 무슨 말입니까? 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할 것인가라고 하는 명령을 여호수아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난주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의 마지막 절입니다. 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성을 돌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어, 이것을 사실 원문 그대로 번역을 하면 첫 번째 단어가 나아가라 라고 하는 명령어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도 성을 돌아라 라고 하는 명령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기록된 나아가라 라고 하는 단어는 마치 이런 거죠. 돌격 앞으로, 네. 차지, 이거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격 시작, 돌격 앞으로 하자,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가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돌격 앞으로 명령에 따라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여, 여리고성을 돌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첫, 어, 두 절의 말씀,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얼마만큼 말씀에 잘 순종을 해서 그대로 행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눈 것처럼 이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에 가고 또 그 앞에는 일곱 양각 나팔을 든 일곱 명의 특별한 제사장들이 앞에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앞서서는 이제 몇 명의 군사들이 선발되어져서 마치 의장대와 같은 모습으로 이제 함께 나아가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 전체 앞에 나가고 있는 이 선발대죠, 말하자면 이 선발대 뒤로 나머지 이스라엘 모든 군사들이 함께 따라가고 있는 모습, 그것이 바로 팔 절과 구 절에 기록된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잘 따라서 이제 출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점에서, 이 시점에서 여호수아는 행군을 시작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주의사항을 전해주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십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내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무슨 말입니까? 여호수아의 특별한 주의사항, 여러분 어떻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을까요?
행군 중 절대 침묵. <laughs> 그렇죠. 행군 중 절대 침묵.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여리고성을 돌아야 하는데 여리고성을 돌 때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절대 침묵해라 라고 하는 명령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명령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똑같은 표현을 세 번 반복해서 여호수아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읽으면서 그것을 느끼셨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외치지 말며 음성을 들내지 말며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아니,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김문길 목사님의 첫째 아들이나 김지율이나 이녹 김이나 <laughs> 예, 같은 하나의 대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로 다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외치지 말며 음성을 들내지 말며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사실 다 같은 표현인데 여호수아는 그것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일곱 번째 되는 날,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만 이제 소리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 장정만 육십만 대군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십만 대군이 되고 나머지 뭐 다 합치면 한 이백만 명, 삼백만 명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언약궤를 앞세워 가지고 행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행군하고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들리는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나팔 소리. 그렇죠. <laughs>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가 있고 나팔 소리 외에는 그저 군사들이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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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는 발자국 소리만 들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이 절대 침묵 가운데 행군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우리는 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먼저 성경 안에서 이 행군 중 절대 침묵의 명령이 하나님께서 애초에 주신 명령인지 여호수아가 내린 명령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것 좀 보셨습니까? 아, 본문 가운데 이것이 누가 준 명령인지는 정확하지 않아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오 절 말씀 속에서 명령을 하나 주실 때 그것은 칠 일째 되는 날 모두 다 소리를 질러라 라고 하는 명령은 하나님께서 주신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명령이 누가 주어졌든지 간에 어, 이 여호수아가 주었다 하더라도 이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의 큰 연장선 안에서 들어있다고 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칠 일째 되는 날만 소리를 질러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생각했을 때 그럼 나머지는 어떡합니까?
침묵해라. 이렇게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아, 하여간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가 애초에 명령을 했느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왜 명령을 했느냐라고 하는 거겠죠. 왜 도대체 침묵하라고 이야기를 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리고 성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굉장히 무서운 적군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을 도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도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군사들이 자기네 성을 둘러싸고 돌고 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나팔만 불고 가는 거예요. 무섭겠습니까? 안 무섭겠습니까? 일차적으로는 무섭겠죠. 더군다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이 와, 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 <laughs> 보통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소문이 있는 상태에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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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을 한 바퀴 돌고 그냥 자기네 집으로 돌아가고 자기네 진으로 돌아가고 이런 모습을 보면 이스, 어, 여리고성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여리고성의 입장에서 볼 때는 두려움을 배가시키는 어떤 장치가 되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또 하나 거꾸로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우리가 이 침묵의 명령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언약궤를 앞세우고 제사장들이 나팔 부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 뒤를 육십만 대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 말 없이 저벅저벅 따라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큰 성을 돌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하면서 돌았겠습니까? 그렇죠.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이 침묵의 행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자신들의 인생을 다시 반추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삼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침묵의 행군을 하는 동안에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살면서 자신의 세대, 자신의 부모들 세대가 불순종했던 모습들을 떠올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광야에서 삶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 속에서 불필요한 말의 연속이었다라고 여러분들 볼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길 잃은 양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그들을 이끌어서 그 땅을 선물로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불순종하고 말들을 늘어놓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틈만 나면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조금만 가다가 힘이 들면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도대체 못 가겠습니다. 애굽으로 차라리 돌려보내주세요. 라고 애굽 어, 향해서 그들이 가려고 하는 마음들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였던 모세, 아론 비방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 한마디로 살펴보면 말 많은 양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참 말이 많은 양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성실하신 은혜로 그들로 하여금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너, 건너게 하시고 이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 성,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를 정복하는데 이제는 침묵하자. 이제는 침묵하자라고 말씀하시며 침묵의 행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돌고 있어요. 양들의 침묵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양들의 침묵. 이게 영화 제목이 아니고 <laughs> 이제 이해가 되시죠? 왜 양들의 침묵인가? <laughs> 예. 정말로 말 많은 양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침묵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게 무엇일까요? 침묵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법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루 돌고 왔습니다. 그 다음날 또 도는 거예요. 침묵 가운데. 그 일을 육 일 동안 계속했습니다. 육 일 동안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성찰하게 되었겠습니까? 결국 그들이 그 큰 성 여리고를 돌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눈물을 흘리며 여리고성을 돌지 않았겠는가? 저는 그렇게 상상해요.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명령을 좇아서 말씀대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갈 때 특별히 구약 성경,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문학적인 장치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 본문 가운데 숨겨져 있는 그, 어, 하나님의 뜻들을 그 드러내시기 위한 그런 이 장치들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제 후반부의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만큼 이 말씀에 순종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재밌는 몇 가지 장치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나는 반복이 되어지는 것이 있고 그 다음 하나는 어, 반복을 이제 그만하고 아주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오늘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로 성을 한번 돌게 하니라. 무리가 진에 돌아와서 진에서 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을 돈 이 모든 일들을 이제 마무리하는데, 마무리하는 그 표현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까? 진에 돌아와서 자니라. 아주 간단하죠. <laughs> 그렇죠? 어, 그러니까 군더더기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말 없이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축약된 말씀 사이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군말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바퀴 돌고 진에 돌아왔다. 그리고 잤다. <laughs> 이렇게 아주 간단한 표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절부터 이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제이 일에 성을 한번 돌고 돌아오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기록된 두 번째 날 성을 돈 이야기를 여러분 자세히 살펴보시면 앞에 나온 첫 번째 날 성을 돈 이야기와 거의 흡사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가 혹시 그런 건 안 느끼셨습니까? 아, 왜 반복이 자꾸 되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내가 이 잠깐 놓쳐가지고 앞으로 다시 돌아갔나? 그죠? <laughs> 성경 읽다가 졸아가지고 어, 내가 앞으로 다시 읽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똑같이 반복되는 그런 거 경험하셨습니까? 네. 안 읽으셨으면 경험 안 하셨어요. <laughs> 근데 <laughs> 성경 읽어보셨으면 경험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 특별히 구약성경에 그런 반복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아주 특별한 장치들입니다. 특별한 장치들. 어, 특별히 오늘 어, 두 번째 날도 첫 번째 날과 똑같은 표현으로 기록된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이런 많이 등장해요. 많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침묵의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해서 다 진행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섯 번 동안 계속 반복하면 어, 저희도 힘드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에이, 감사하죠. 여기서는 굉장히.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효과는 있습니다. 이게 무슨 효과냐면 엿새 동안도 그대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같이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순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침묵의 명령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총사령관이신 하나님의 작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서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도 말 많았던 양들이 끝까지 침묵하면서 하나님의 행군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언급했습니다만 성벽을 돌고 소리를 지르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이것이 군사작전이었습니다. 여리고성 전투를 앞둔 이 군사작전이 얼마나 상식에서 어긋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침묵의 순종을 명령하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역시 많은 경우에 불필요한 말과 불평으로 넘쳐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불평이나 짜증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불신앙과 교만으로 나아갈 때가 얼마나 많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바울 사도는 일차적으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사람들, 특별히 자신이 전했던 그 복음과 그 복음을 전한 바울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그래서 불필요한 많은 말들을 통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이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침묵 가운데 여리고성을 돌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 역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거슬러서 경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침묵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체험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십니까? 우리가 말 없는 침묵의 순종을 생각할 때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야말로 침묵하시는 어린 양과 같이 십자가를 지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약속하신 그 구원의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과 빌라도의 신문 앞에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 없으신 그 죄인의 모습으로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팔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예언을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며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말없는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없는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큰 일들을 경험하는 놀라운 통로를 분명히 삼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어떠한 말들이 담겨 있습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심장 속에 어떤 말들이 가득 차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필요한 신앙의 언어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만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저녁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